네네.
그 세계 건강식품 10대 중에 하는 된장 찍어 먹죠.
네.
그다음에 뭐 쌈, 뭐 파절이, 다양한 야채 들어있는 그 베타카로틴.
네. 네.
그럼.
네, 그리고 황사에 굉장히 좋잖아요.
야, 그렇지.
아니, 근데 그것도 속설이잖아요.
황사.
아니, 좋아요.
그건 여쭤보죠.
속설이에요.
중금속을 밀어내요.
우리는 밀어내는 느낌 압니다.
알죠?
애기 낳을 때도 왜 꼭 삼겹살 먹으라고
그럼.
그렇죠. 아니, 근데 지금 얘기한 거 쌈장 이런 거 다 나트륨이잖아요. 그리고 된장찌개에 나트륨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삼겹살 그냥 먹습니까? 꼭 짠을 하죠.
네.
이러다 보면 계속 먹게 되면 몸에 이제 안 좋은 게 쌓인다는 거죠.
지금 삼겹살만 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근데 왜
그 나머지 반찬이 곁들인 게 아니라 딱 삼겹살만 가지고.
그러면 삼겹살이 뭘로 된 게 삼겹살이에요? 자꾸 구워서 태워보세요.
아우, 저희는 태우기 전까지 안 갑니다.
아니 근데 삼겹살을 왜 구워만 먹나? 삶아 먹지?
수육으로도 먹기도 하지만 네, 그렇게 먹으면 좋긴 하지만 대부분 삼겹살 하면은 일단은 다
양파랑 같이 먹지?
굽죠.
굽잖아요.
솥뚜껑 이런 거.
난 꼭 삶아 먹어서 이렇게 됐지.
근데 이거는
꼭 삶아 먹어서 이렇게 됐대.
이거는요, 삼겹살에 대한 배신인 게 아플 때 생각나는 게 뭡니까? 삼겹살 아닙니까?
예?
아니야.
다 죽어갈 때 누울 때 삼겹살이 생각나요?
삼겹살에
그건 좀
생각 안 나요?
약간 좀 비유가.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는데 외할아버지가 수육을 좋아하셔서 그때만 해도 있잖아요. 비계 이 껍데기가 붙어 있어요. 그럼 거기에 이제 털이 이렇게 달려 있다.
맞아.
털이 달려 있고 어떤 건 이제 도장이 퍼런 도장이 찍혀 있는 것까지 그게 제 맛이거든.
그렇죠.
응?
요즘은 그걸 껍질을 씻어내는데 그럼 그거를 우리 할아버지가 입에다 쓱 넣으시면서 새우젓에 딱 찍어갖고 딱 넣으시면서 말씀하시죠. 아따고. 여기 넘어가는데 지금 껍데기에 털이 이 목구멍을 훑으면서 아따고 아따고 하시면서 넘기셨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삼시세끼를 그거 없으면 식사를 안 하셨어요. 그런데 93까지 사셨어요.
삼겹살에.
그렇다고 볼 때 삼겹살은 그닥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다. 잠깐만요. 자, 지금 형대현 씨가 갑자기 저희들의 의견을 쭉 듣고 의견을 바꿨습니다. 해롭다로.
네네. 지금 괜찮다를 이렇게 쭉 봤을 때 정형돈, 이혜정 선생님, 이경애 씨.
네.
이게 과연 좋은 이게 지금 빅3거든요.
쓰리 콤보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삼겹살이거든요.
많이 먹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임상실험 결과나
잠깐만요.
많이 먹어요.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보니까 해롭다 하신 분 세 분 일어나 주세요.
그래요. 네.
굉장히 표준 사이즈고 굉장히 예.
네.
뭘 표준이에요. 셋이 합쳐도 하나도 안 되겠다.
아니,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니까 네.
배도 없고요.
아니,
여기는 지금 스모인데 스모.
예.
스모야.